제가 방금 밖에서 한강뷰에 지하철이 일 분 거리에 그리고 삼십사 평인데 분양가가 삼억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현수막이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엄청 큰 사거리에. 근데 이게 말도 안 되잖아요. 한강뷰인데 지하철이 일 분 거리에다가 삼십사 평인데 삼억? 이게 뭐지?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건데 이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바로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곳에서 하는 건데요. 현재 존재하지 않아요. 아직 건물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거기를 궁금해서 가셔서 분양을 할 거다 하면서 돈을 뭐 계약금을 내시잖아요. 뭐 오천만 원이라든지 뭐 일억이라든지. 거기에 또 되게 혹하게 실투자금 일억 원, 실투자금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혹하게 써져 있어요. 나머지는 대출을 해준다는 거겠죠. 어쨌든 간 여러분이 낸 그 계약금으로 모아서 모아서 그 다음에 건물을 짓고 다 지어지면 분양을 해주겠다 이런 뜻인데요. 이 지역주택조합이 만들어져서 건물이 지어져서 여러분한테 분양될 확률이 지금까지 오 퍼센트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만약에 내가 돈을 냈어. 근데 건물이 안 지어졌어. 그러면 우린 이 돈 날리는 거예요. 돈 못 받으세요. 아마 만약에 하셨던 분들 계약서에 보시면요. 이 계약을 취소하고 싶으셔도 계약서에 아마 안 보이게 써 있을 거예요. 계약을 만약에 취소할 시 위약금이 이 건물을 지었을 때, 이, 이 집을 분양받을 때 전체 금액의 한를 지불한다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돈을 돌려받지 못하고 오히려 더 토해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궁금하시면 요 그 현수막에 있는 분양 사무실에 가셔서 한번 물어보세요. 이 상담을 해주는 분한테 당신은 이걸 사셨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아무도 안 하셨을 거예요. 이런 거 진짜 혹하셨는데 저게 진짜 있는 데인지 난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좋은 거면 본인들이 먼저 했을 거고 사람들이 알아서 다 몰려갔을 거예요. 그리고 뉴스도 났을 거고요. 근데 왜 그렇게 현수막은 많은데 그걸로 돈을 버는 사람은 없냐? 하면 당연히 진짜로 돈 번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거나 진짜 궁금하시면 한번 가서 물어보세요. 아시겠죠?